동남아, 가깝고 저렴해서 여행 가고 싶을 때 제일 만만하게 떠오르는 곳이죠. 근데 동남아에도 여러 여행지들이 있는데 화면에 나오는 도시들 이름은 들어봤지만 어떤 곳인지 잘 모르겠다면 지금 바로 동남아 여행지 스무 곳 순식간에 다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동남아 중 방문객 일 위 베트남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베트남은 한국보다 물가가 저렴한 곳이죠. 베트남의 빅맥 지수, 즉 빅맥 가격으로 보면 사천백 원으로 한국의 오천오백 원보다 꽤 차이납니다. 다낭, 경기도 다낭시라는 별명이 붙을 정도로 많이 찾는 곳이죠. 유명 여행 코스로는 먼저 바나힐이 있습니다. 큰 손이 떠받치고 있는 다리, 골든브릿지, 그리고 유럽풍의 마을을 구경할 수 있고요. 세계 육 대 해변이라는 미케비치, 사찰과 동굴을 볼 수 있는 오행산, 감성적인 핑크성당, 그리고 용다리도 주요 방문 코스입니다. 다낭은 아름다운 해변과 산, 그리고 여러 특색 있는 관광지가 있는 것이 특징인데요. 그래서 휴양만 하는 건 지루하다, 돌아다닐 곳도 어느 정도 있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호이안, 다낭과 가까워 함께 방문하는 도시입니다. 유명 여행 코스로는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된 호이안 올드타운, 등불이 아름다운 투본강, 씨엔엔에서 오십 대 아름다운 해변으로 선정된 안방비치가 있습니다. 이외에 코코넛 마을에서 바구니 배 체험도 가능하고 저녁에는 야시장에 가봐도 좋습니다. 호이안은 아름다운 해변과 함께 과거에 번성했던 도시의 고풍스러운 분위기를 볼 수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역사나 문화탐방을 좋아하시는 분, 아기자기하고 감성적인 분위기 속에서 인생샷을 남기고 싶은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냐짱, 요즘 제일 핫한 도시입니다. 유명 여행 코스로는 역시 나트랑 해변을 빼놓을 수 없고요. 워터파크, 놀이공원, 아쿠아리움 등 없는 게 없는 대규모 테마파크인 빈원더스 나트랑, 전망도 좋고 건물도 느낌 있는 포나가르 사원, 거대한 불상이 있는 롱선사, 유럽 느낌의 나트랑 대성당 등 구경할 것이 많습니다. 나트랑은 휴양은 물론 테마파크, 머드체험, 보드투어 등 즐길거리도 다양한 것이 특징입니다. 여행 가서 재밌게 놀고 싶다, 이것저것 체험하는 것을 좋아한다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달랏, 냐짱을 갈 때 많이 방문하는 도시입니다. 유명 여행 코스로는 시내 중심에 위치한 수원허엉 호수, 이름처럼 신기하게 생긴 크레이지 하우스, 사진 촬영 명소인 달랏 기차역, 보기만 해도 시원한 다땅라 폭포, 그리고 독특한 분위기의 림퍽 사원도 있습니다. 달랏은 사계절 내내 봄날씨여서 꽃의 도시라고 불리는 것이 특징입니다. 좋은 날씨 속에서 아름다운 자연을 즐기고 싶은 분, 유럽풍의 아기자기한 도시를 느끼고 싶은 분에게 추천합니다. 푸꾸옥, 요즘 엄청 뜨고 있는 휴양지이죠.
유명 여행 코스로는 먼저 썬월드 혼똔 케이블카가 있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긴 케이블카로 아름다운 바다와 섬풍경을 감상할 수 있죠. 에메랄드빛 바다로 유명한 사우비치도 있고요. 테마파크인 빈원더스 푸꾸옥과 반개방형 동물원인 빈펄 사파리, 베네치아와 상하이 등 유명 도시를 테마로 한 그랜드 월드 푸꾸옥, 유럽풍 건물들로 조성한 선셋타운, 바다가 보이는 호꾸옥 사원 등 다양한 구경거리가 있습니다. 푸꾸옥은 아름다운 해변과 더불어 대규모 리조트 및 다양한 테마파크가 있는 게 특징입니다. 휴양도 즐기고 현대적인 인프라 속 다양한 볼거리를 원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호치민, 베트남 최대의 경제도시입니다. 유명 여행 코스로는 통일궁, 전쟁박물관 등 역사를 살펴볼 수 있는 곳, 유럽풍의 건물인 노트르담 대성당과 중앙우체국, 던딘 성당, 이색적인 메콩강 투어, 그리고 도시 전망을 한눈에 볼 수 있는 사이공 스카이덱이 있습니다. 그리고 저녁에는 브이비엔 워킹 스트리트, 여기가 핫합니다. 호치민은 현대적인 도시에서 활발한 밤문화를 즐길 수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역사와 문화 탐방과 함께 클럽, 술집 등 밤에 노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하노이, 베트남의 수도입니다. 유명 여행 코스로는 시내 스카이라인을 구경할 수 있는 롯데센터 하노이 전망대, 산책하기 좋은 호안끼엠 호수, 서호, 현지 느낌을 물씬 풍기는 하노이 구시가지, 역사적 의미가 있는 바딘 광장, 베트남의 혁명가 호치민이 살았던 호치민 관저, 파리에 온 듯한 성 요셉 대성당 등이 있습니다. 하노이는 과거와 현재가 공존하는 도시로 평화로운 느낌을 주는 것이 특징입니다. 역사와 문화유적 탐방을 좋아하고 현지 문화를 느끼고 싶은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베트남 다음으로 많이 가는 국가 태국입니다. 태국의 빅맥 지수는 오천이백 원으로 한국과 많이 차이나지 않습니다. 하지만 다른 현지 음식이나 물건, 서비스 등 체감 물가는 더 싼 편입니다. 방콕, 태국의 수도입니다. 앞서 소개했던 호치민과 비슷하게 밤문화로 유명한 곳이죠. 유명 여행 코스 중 저녁에 놀기 좋은 곳부터 알려드리면 카오산 로드, 알씨에이, 통로가 있습니다. 구경거리로는 방콕 왕궁을 꼽을 수 있고요. 사원은 왓 프라깨우, 왓 아룬, 왓 포 이렇게 세 군데를 많이 방문합니다. 이외에 방콕 스카이라인을 구경할 수 있는 킹파워 마하나콘 스카이워크, 현대적 쇼핑몰 아이콘 시암, 시암 파라곤, 그리고 재래시장인 짜뚜짝 시장까지. 방콕과 호치민, 밤문화는 비슷하지만 차이점이라면 호치민은 유럽풍 건물을, 방콕은 동양풍 건물을 볼 수 있다는 게 특징입니다. 현지 문화 탐방과 함께 클럽, 술집 등 밤에 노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파타야. 방콕 옆에 있는 휴양지입니다. 유명 여행 코스로는 먼저 밤문화 중심지인 워킹 스트리트가 있고요. 휴양 쪽으로는 파타야 해변과 산호섬 투어, 다양한 테마와 함께 공연을 볼 수 있는 눅눅 빌리지, 이색적인 진리의 성전, 그리고 파타야 수상시장 등이 있습니다. 다른 휴양지에 비해 경관이 뛰어나진 않지만 방콕과 함께라면 좀 더 다채로운 여행을 즐길 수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친구들과 함께 적당히 휴양도 하고 밤문화도 즐기고 싶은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푸켓. 태국의 대표적인 휴양지입니다. 유명 여행 코스로는 가장 번화한 해변이자 저녁에도 북적북적한 파통비치가 있고요. 좀 더 조용한 곳을 찾는다면 카론비치와 카타비치가 있습니다. 바다를 즐기기 위한 여러 투어도 있는데 그중 가장 많이 찾는 건 피피섬 투어입니다. 이외 구경거리로는 큰 불상과 함께 섬을 내려다볼 수 있는 대불사, 석양으로 유명한 프롬텟굿, 테마파크인 하누만 월드, 아기자기한 상점들이 몰려있는 푸켓 올드타운 등이 있습니다. 푸켓은 세계적인 휴양지로 인프라가 잘 갖춰져 있고 다양한 매력의 해변들을 즐길 수 있는 게 특징입니다. 휴양과 함께 전통문화 탐방, 밤문화까지 올인원으로 즐기고 싶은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치앙마이, 한 달 살기로 유명한 도시입니다. 유명 여행 코스로는 현지 문화를 살펴볼 수 있는 도이수텝 사원, 치앙마이 올드타운 등이 있고요. 치앙마이의 가로수길이라 할 수 있는 님만해민 거리, 코끼리 보호구역 체험도 필수 코스로 꼽힙니다. 치앙마이는 화려한 관광지를 돌아다니는 곳이라기보다 개성 있는 카페, 다양한 맛집, 저렴한 물가, 안전한 치안 등 장기 체류했을 때 그 진가가 나타나는 게 특징입니다. 역사, 문화, 예술 탐방을 좋아하고 평화로운 도시에서 느긋하게 힐링하며 여유를 즐기고 싶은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자, 이제 절반 넘게 왔는데요. 나머지 도시들까지 쭉 보시고 제일 마음에 드는 여행지는 어딘지, 그 이유는 뭔지 댓글로 한 번씩 남겨주세요. 필리핀입니다. 동남아 국가들 중 세 번째로 많이 가는 곳이죠. 빅맥 지수는 삼천구백 원으로 여태 나왔던 국가들 중 제일 저렴합니다. 추가로 필리핀은 영어를 사용하기 때문에 의사소통이 좀 더 편리하다는 게 장점입니다. 세부. 필리핀 두 번째로 큰 대도시이자 대표적 관광지입니다. 유명 여행 코스로는 막탄섬 호핑 투어, 오슬롭 고래상어 투어, 모알보알 스노클링 등 다양한 해양 액티비티가 있고요. 도시 쪽에서는 마젤란의 십자가, 산토니뇨 성당 등 역사 유적지와 세부 전경을 볼 수 있는 탑스힐 전망대를 꼽을 수 있겠습니다. 세부는 큰 도시와 함께 아름다운 해변이 어우러져 있는 게 특징입니다. 비교적 저렴한 가격에 휴양과 다양한 해양 액티비티를 즐기고 싶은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보홀, 세부 바로 옆에 있는 휴양지입니다. 세부와 비교하면 덜 좋은 인프라, 더 좋은 자연환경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유명 여행 코스로는 발리카삭 호핑 투어, 나팔링 포인트 스노클링, 릴라 고래상어 투어 등 다양한 해양 체험 프로그램이 있고요. 이외에 볼거리, 놀거리가 많은 초콜릿 힐, 귀여운 안경원숭이 투어, 반딧불이 투어, 로봇강 투어 등 해변 이외에도 즐길거리가 많습니다. 보홀은 다른 동남아 휴양지에서 볼 수 없는 독특한 자연환경을 가지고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다양한 해양 프로그램, 이색적인 자연환경 체험 등 새로운 경험을 하고 싶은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보라카이 역시 휴양지로 유명한 곳이죠. 유명 여행 코스로는 먼저 에메랄드빛의 바다에 고운 모래를 가진 화이트비치가 있습니다. 이곳도 sunset sailing, hopping 투어, 스쿠버 다이빙 등 다양한 해양 액티비티를 할 수 있고 섬 전경을 볼 수 있는 루어산 전망대에 가보는 것도 좋습니다. 보라카이는 작은 섬에 인프라도 몰려있어 멀리 돌아다니지 않고 휴양을 즐길 수 있는 것이 특징인데요. 아름다운 해변이 제일 중요하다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마닐라, 필리핀의 수도입니다. 유명 여행 코스로는 산티아고 요새, 마닐라 대성당, 성 아구스틴 성당 등 스페인 점령기 시절 문화를 볼 수 있는 곳들이 있고요. 이외에 역사적 의미가 있는 리잘 공원, 해양 테마파크인 마닐라 오션파크, 대형 쇼핑몰 에스엠몰 오브 아시아 정도 꼽을 수 있겠네요. 마닐라는 옛 문화와 함께 현대적인 도시를 볼 수 있는 게 특징입니다. 관광할 곳이 많지는 않아서 대개 카지노나 유흥을 즐기러 가는 곳이니 참고하세요. 말레이시아의 빅맥 지수는 삼천구백 원으로 필리핀과 동일합니다. 코타키나발루, 말레이시아의 대표 휴양지입니다. 유명 여행 코스로는 세계 삼 대 석양 명소 중 하나로 꼽히는 탄중아루 해변이 있고요. 가야섬, 마누칸섬, 사피섬 등 다양한 섬에서는 해양 액티비티도 즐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유네스코 세계 자연유산으로 지정된 동남아 최고 높이 키나발루산에서 트레킹도 가능합니다. 코타키나발루는 다른 휴양지와 비슷하지만 높은 산까지 즐길 수 있는 게 특징입니다. 산까지 꼭 가고 싶은 분이나 석양을 특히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추천하는 곳입니다. 쿠알라룸푸르, 말레이시아의 수도입니다. 유명 여행 코스로는 먼저 랜드마크라 할 수 있는 고층 빌딩 페트로나스 트윈타워가 있습니다. 또 다른 고층 건물 케이엘타워에서도 스카이라인을 보기 좋고요. 힌두교 성지인 바투 동굴, 대형 쇼핑몰이 있는 번화가 부킷 빈탕, 현지 음식을 맛볼 수 있는 잘란 알로 야시장도 가볼만 합니다. 쿠알라룸푸르는 현대적인 인프라가 잘 갖춰져 있는 게 특징입니다. 다문화 도시를 탐방하고 싶은 분, 고층 빌딩을 좋아하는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인도네시아의 빅맥 지수는 삼천사백 원, 오늘 소개한 국가 중 최저가입니다. 발리, 신혼여행지로 유명한 곳이죠. 여긴 짧게 여행 코스를 소개하기 애매합니다. 정말 여러 지역이 있고 지역마다 즐길 수 있는 게 다채롭기 때문인데요. 아름다운 해변, 다양한 액티비티, 정글처럼 우거진 산림, 멋진 절벽, 시원한 폭포 등 종합 선물 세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긴 나중에 신혼여행지 정리 콘텐츠로 야무지게 소개해드릴게요. 발리는 지역마다 다채로운 매력이 있는 건 물론 비용도 가성비부터 럭셔리까지 전부 가능해서 원하는 스타일대로 여행할 수 있다는 게 특징입니다. 로맨틱한 여행지를 원하시는 분, 또 좋은 인프라 속에서 다양한 자연환경을 즐기고 싶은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싱가포르의 빅맥 지수는 육천팔백 원으로 한국보다 물가가 비싼 곳입니다. 유명 여행 코스로는 누구나 한 번쯤은 봤을 법한 마리나 베이 샌즈가 있고요. 가든스 바이 더 베이, 싱가포르 보타닉 가든 등 식물원도 유명합니다. 유니버셜 스튜디오를 포함 다양한 테마파크가 있는 센토사섬, 낭만적인 대관람차 싱가포르 플라이어 등 이외에도 볼거리가 참 많아요. 서울보다 약간 큰 크기인데 정말 꽉 차 있습니다. 싱가포르는 멋진 도시뷰는 물론 청결이나 치안도 좋다는 게 특징입니다. 대도시를 좋아하는 분, 짧은 이동거리로 여러 가지를 즐기고 싶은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조금은 생소한 나라 라오스입니다. 아쉽게도 맥도날드 자체가 없어서 빅맥 지수는 없습니다. 루앙프라방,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된 곳입니다. 유명 여행 코스로는 물놀이도 즐길 수 있는 꽝시 폭포, 도시 전경을 볼 수 있는 푸시산, 라오스 왕국의 역사를 볼 수 있는 로얄 팰리스 박물관, 그리고 왓 시앙퉁 사원 등이 있습니다. 루앙프라방은 외딴 산지에 도시와 자연이 함께 어우러져 있는 게 특징입니다. 남들이 잘 안 가는 곳을 좋아하고 산과 폭포 같은 자연 속에서 힐링을 즐기고 싶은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웬만한 동남아 여행지들을 다 다뤄봤는데요. 가장 마음에 드는 곳 뽑으셨나요? 조만간 그곳으로 재밌게 여행 가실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으로 동남아 여행지들이 대략적으로 파악됐다, 정말 유익했다 싶으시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혹시 또 다뤄봤으면 좋겠다 싶은 콘텐츠들이 있다면 댓글로 많이 남겨주세요. 미리 가보는 세계여행, 지금까지 여행 가는 시간의 준이였습니다.